여러분 안녕하세요. 최상현 팀장입니다. 오늘은 400에서 500만원대 구매할 수 있는, 그 중에 주행거리까지 짧은 저렴한 금액대에 짧은 주행거리까지 갖추고 있는 차량들 10대 준비했습니다. 최저가에 가성비 좋고 주행거리까지 짧은, 가성비에 초점을 맞춘 차량들이에요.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문의 주실 때는 차량 번호 확인하셔서 말씀을 해주셔야 제가 빠르게 확인하고 상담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먼저 오른쪽 위에 빨간색 글씨로 보이는 부분이 금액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번호판, 차량 번호 확인이 모두 가능해요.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올란도 차량이고요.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디젤입니다. 수도권 운행 가능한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91,000km, 2012년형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SUV 형태의 차량이고 가격 420만원, 저렴한 금액대의 연식 주행거리 좋습니다. 가성비 좋은 차량이고 주행거리 91,000km에 핸들 모습 깨끗하고 크루즈 컨트롤도 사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또 보시면 시트 크게 찢기거나 그런 부분들은 없고요. 오토 라이트 적용이 되어 있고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도 장착되어 있습니다. 또 보시면 열선 시트도 있고 블랙박스도 장착이 되어 있어요. 후방 센서 그리고 또 스마트 키까지 되어 있습니다. 옵션도 스마트 키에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열선 시트 다 들어가 있고 SUV의 연식 대비 주행거리도 짧고 금액도 저렴하기 때문에 가성비로 정말 좋은 차량입니다. 사고도 없어요. 교환 판금 없는 완전 무사고. 네, 이어서 이 차량은 더 프레스티지 K7 차량입니다. 휘발유 차량이고요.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99,000km 정도 주행했습니다. 2012년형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 가지고 있는 차량이고 연식 대비 주행거리 좋고 대형 세단이기 때문에 저렴한 금액대, 이 정도 금액대의 스펙이 굉장히 좋죠. 연식 대비 주행거리도 짧고 주행거리 99,000km 탔고요. 실내 모습 보시면 이렇게 후방 카메라도 있고 그리고 열선 시트 지금 다 들어가 있습니다. 뒷좌석까지. 그리고 통풍 시트도 1열 모두 들어가 있고 전자파킹 오토 홀드, 이렇게 옵션도 굉장히 잘 되어 있어요. 하이패스, 전동 시트, 그리고 파노라마 선루프도 되어 있고요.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되어 있습니다. 블랙박스까지 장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보시면 지금 단순 교환 있고요. 지금 뒤엔다 리어 패널, 엔진룸 쪽에는 데미지가 없어요. 단순 교환이랑 이런 부분들은 있긴 하지만 그만큼 연식 대비 주행거리가 짧고 금액도 대비했을 때 저렴하기 때문에 좋습니다. 네, 이 차량은 SM5 중형차죠. 네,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 64,000km, 2012년, 12년형의 주행거리가 64,000km, 연식 대비 주행거리 굉장히 짧습니다. 중형 세단 가격 429만원, 외관 모습 이렇게 살펴보고 있고요. 실내 모습 보시면 주행거리 65,000km 탔습니다. 핸들 모습도 깨끗하고 시트 1열, 2열 상태도 양호합니다. 그리고 또 보시면 스마트키도 있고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도 장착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스마트키에 전동 시트, 열선 시트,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까지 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은 보시면 무사고 차량이고 단순 교환만 도어 하나만 교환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이어서 XM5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 5만 킬로 주행했습니다. 2012년 연식 대비 역시 짧은 주행거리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외관 모습 이렇게 살펴보고 있고요. 실내 모습 보시면 주행거리는 5만 킬로 정도 주행을 했습니다. 핸들 모습, 그리고 시트 컨디션, 그리고 또 보시면 이렇게 실내 모습들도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스마트키 장착되어 있고 접이식 미러에 전동 시트, 열선 시트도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연식 대비 주행거리 굉장히 짧은데 금액 439만원. 이 차량 무사고 차량이고 휀다 하나만 교환이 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이 차량은 엑센트 차량이에요. 소형차입니다. 아반떼보다 조금 작은 차량이에요. 그만큼 연비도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또 저희가 타면서 유류비나 아니면 세금, 그리고 또 주유비 이런 거 생각했을 때 굉장히 합리적으로 타시기 좋은 차량입니다. 엑센트 차량이고 주행거리 99,000km, 2011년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 가지고 있고요. 현대기아 차량이기 때문에 이 차량 정비성도 용이하고 저렴하게 유지하실 수가 있습니다. 보시면 주행거리 99,000km 탔고요. 핸들 모습, 그리고 또 시트도 상태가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접이식 미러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보시면 열선 시트도 있고 후방 센서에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이 차량은 지금 보시면 무사고 차량이고요. 휀다 하나만 교환이 되어 있습니다. <clears throat> 네, 이어서 이 차량은 QM3 차량이에요. 이 QM3 같은 경우는 디젤이고요. 수도권 운행 가능하고, 그리고 연비가 좋기로 너무너무 유명한 차량이기 때문에 연비 신경 쓰고 싶지 않다, 아니면 난 연비가 좋은 차량이 필요하다, 차량 많이 타야 돼서 그런 차량들에게, 그런 차량을 찾으시는 분에게 추천드립니다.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 91,000km, 2015년형 연식도 좋고 주행거리도 굉장히 짧습니다. 근데 금액도 460만원, 저렴한 금액으로 구매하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91,000km 정도 주행을 한 차량입니다. 또 보시면 후방 카메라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오토 에어컨에 스마트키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시트도 전체적으로 상태 양호하고 접이식 미러에 지금 보시면 블랙박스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이 차량은 보시면 단순 교환이 있고요. 지금 뒤엔다 그리고 리어 패널 이렇게 교환이 되어 있어요. 이렇게 단순 교환과 뒤쪽 위주로 교환 여부는 있지만 엔진룸 쪽에는 전혀 데미지 입은 게 없기 때문에 지금 이 금액이라고 하면 굉장히 저렴한 금액대에 연비 좋고 그런 차량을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반떼 MD 국민 준중형이죠. 그만큼 많이 판매가 됐고 또 이 차량도 현대 차량이기 때문에 정비성도 용이하고 저렴합니다. 근데 금액도 굉장히 저렴해요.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 88,000km, 2011년 연식 대비 주행거리도 짧고 흰색이고 가격은 550만원입니다. 외관 모습 이렇게 살펴보고 있고요. 실내 모습 보시면 주행거리 88,000km 주행을 했어요. 핸들 모습도 주행거리 짧고 굉장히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시트는 어디 터지거나 그런 부분 없이 상태 양호하고요. 접이식 미러가 들어가 있고 뒷좌석에도 열선 시트가 있습니다. 준중형의 뒷좌석 열선 시트 들어가는 차량들 잘 없어요. 그리고 또 이 차량은 아반떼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옵션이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금액 대비 가성비가 뛰어난 차량이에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스마트키 들어가 있고 열선 시트 양쪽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보시면 하이패스도 되어 있고 하기 때문에 뭐 크게 신경 쓰실 거는 정말 없으실 거예요. 이 차량 보시면 단순 교환 있고 이 차량도 뒤엔다가 교환이 되어 있어요. 하지만 엔진룸 쪽에 이 차량도 전혀 데미지가 없습니다. 나 사고 있는 차량 절대 안 돼 하시는 분들은 네, 패스하십시오. 패스하시고 여기에서 한 150에서 200만원 정도 더 금액을 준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런 부분들이 있고 네, 이런 게 감안이 된다, 나는 엔진룸 쪽 안 건드리고 이 정도면 괜찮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네, 그만큼 또 한 150에서 200 정도 저렴하게 구매를 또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네, 저렴하게 타시기에 네, 좋은 차량입니다. 네, 더 뉴 스파크 차량이에요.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34,000km, 그리고 연식이 2019년형입니다. 연식도 굉장히 좋고 주행거리도 굉장히 짧은데 이 차량 금액이 560만원, 500만원대면 충분히 이렇게 연식이 좋고 주행거리가 짧은 이런 차량들 네, 제 채널에 오시면 보시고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주행거리 34,900km, 35,000km 정도 타고요. 지금 주행거리가 짧은 만큼 핸들도 사용감이 거의 없습니다. 정말 깨끗하고요. 또 보시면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도 장착이 되어 있어요. 실내 모습 지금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 시트도 지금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뭐 사용하는 티가 안 날 정도로 정말 깔끔합니다. stop and go도 들어가 있고 그리고 또 스마트 키까지 들어가 있어. 옵션이 상당히 좋다. 그리고 블랙박스도 장착되어 있고요.
이 차량은 지금 보시면 단순 교환이 있고요. 그리고 뒤엔다 있고, 여기 필러 쪽에 교환은 있습니다. 하지만 이 차량도 역시 이런 부분이 괜찮다 하시는 분들은 추천드립니다. 엔진룸 쪽에 전혀 데미지 없어요. 그리고 이런 뭐 옆쪽에 그리고 뒤쪽 이런 부분들 특히 이게 뭐가 있나요? 없습니다. 사실 뭐 이쪽 뒤엔다랑 뭐 필러 이쪽은 프레임 쪽이긴 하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여기에 뭐 엔진이 있거나 미션이 있거나 전자장치가 있거나 그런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저는 충분히 저렴한 금액대에서는 좋은 선택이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반떼 MD 차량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 91,000km 2013년형 연식 좋고 주행거리도 좋습니다. 그리고 색상도 검정색이고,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현대의 대표 준중형 아반떼 차량이기 때문에 정비성 그리고 또 유지하는데 정말 괜찮은 차량이에요. 부담 없이 타시기 좋아요. 주행거리 91,000km 탔고, 그리고 또 보시면 시트도 상당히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여기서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보시면 열선 시트 되어 있고, 그리고 블랙박스, 그리고 열선 핸들 들어가 있어요. 휠 타이어 이렇게 접이식 미러, 후방 센서까지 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은 지금 보시면 이 차량은 무사고예요. 단순 교환만 있는 차량입니다. 네, 이어서 이 차량은 미니쿠퍼 차량입니다. 차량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94,000km에 2010년 연식 대비 주행거리 굉장히 짧고, 이 미니 차량 지금 금액 보시면 이 정도밖에 안 해? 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저렴하게 충분히 탈 수 있는 차량입니다. 보시면 주행거리는 94,000km 탔고요. 핸들도 관리가 잘 되어 있고, 그리고 실내 모습도 미니답게 인테리어도 귀엽게 되어 있습니다. 열선 시트 다 되어 있고요. 그리고 또 이렇게 버튼 시동, 그리고 계기판 쪽, 계기판도 굉장히 귀엽죠. 그리고 또 보시면 블랙박스, 그리고 썬루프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은 무사고 차량이고요. 단순 교환만 있는 차량입니다. 네, 오늘 이렇게 400만원에서 500만원대 예산으로 구매할 수 있는 중고차 어떤 차량들이 있는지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오늘 영상 보시고 지금 한 400에서 500만원대 찾으시는 분들은 영상 보시고 중고차 구매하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저한테 오시지 않으셔도 됩니다. 먼저 집에 가까우신데 가셔서 지금 이 영상들로 조사를 하세요. 아, 이 차량 이 정도 주행거리 얼마구나, 이렇게 다 정리를 쭉쭉쭉 하셔서 집 앞에 가보십시오. 집 앞에 가셔서 차량 내용도 보고 점검도 꼼꼼히 한번 다시 검사해보고, 그리고 나서 금액도 좋고 다 괜찮다라고 하시면 그쪽에서 구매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또 아시는 곳이 없거나 아니면은 뭐 금액이 좀 안 맞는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은 연락 주시면 제가 출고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